코로나19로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 상황 속 아프리카 우간다에 이단이 깊게 파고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지 이에스더 특파원 연결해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더 특파원, 코로나19로 인한 현지 분위기와 상황은 어떠합니까?
우간다는 코로나 확진자 12,000명이 훨씬 넘어가고 있습니다. 집단 감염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밤 9시 이후로 통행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들은 부분적으로 열고 있고요. 집단 감염의 한 예로 수단 난민들이 사는 키쿠지 지역 학교에서 13명의 교사들이 집단으로 코로나 양성 확진을 받았으며 학교를 다시 폐쇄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교회도 개방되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지만 70명 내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정부의 방침이라 교회들마다 여러 부로 나눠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직 혼란스러운데 이단이 깊게 개입하고 있다는 심각한 소식이 전해집니다. 상황 어떠한가요?
교회에서 확실하게 이단으로 분리된 Y 선교회가 우간다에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력이 확장되고 있으며 우간다 영부인과 친분을 맺고 교육계에 발을 깊이 들여놓았습니다. 그들의 현지 활동은 국립대, 그들의 교육센터를 정착했고 우간다 교육에 깊은 관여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2018년에는 국영방송국 UBC하고도 MOU를 체결했습니다. 국영방송을 통해서 우간다 서민들에게 깊은 영향력을 주려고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현지 교회에도 기민한 손을 뻗치고 있어서 우간다 교회에는 대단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 교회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몇몇의 선교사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기도하고 대처 준비를 하고 있지만 현재 우간다 전체 교육에 위험이 노출되고 있고 현지 목회자들도 포섭된 사람들이 많아서 걱정스럽습니다. 현재 교회들은 이단인지 판단하지 못하고 기독교라는 이름 그 자체로만 수용하고 있습니다.
우간다 외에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Y는 우간다뿐만 아니라 탄자니아 그리고 케냐 계속해서 다른 아프리카에 적을 두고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프리카 교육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들리는 소문으론 탄자니아의 교육체계를 Y가 이미 확립했다고 합니다.
기도 제목 부탁드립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우간다를 포함해 전 아프리카 땅을 이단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길 기도해 주십시오. 우간다 교회 자체에 이단 대책본부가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교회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들이 알게 모르게 자생 이단들 그리고 외국에서 수입된 이런 이단들로 인한 피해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가 하리라. 아모스 8장 11절. 이 말씀을 붙잡고 아프리카가 살아가야 할 말씀임을 믿습니다. 거짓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아프리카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